자, 대단원 학습평가 일 번입니다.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합이 사 이상 육 이하죠. 그러면 합이 일단 사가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일, 일, 사. 그죠? 일, 사, 일. 아니, 나 뭐하고 있니? <laughs> 합이 사인데. 일, 일, 이, 일, 이, 일, 그리고 이, 일, 일. 더 이상 없죠. 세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 이제 합이 오가 되는 경우는 일, 일, 삼, 그리고 일, 삼, 일, 삼, 일, 일이 있고 또 이, 일, 이, 이도 되죠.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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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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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해서 여섯 가지가 나와요. 이제 합이 육이 되는 경우는 일, 이, 삼. 그죠? 자, 요걸 이제 막 순서 바꾸면 되죠. 그래서 요 경우가 삼 패까지. 그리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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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있죠. 일, 일, 사. 일, 일, 사니까 요 경우 세 가지죠. 일, 일, 사, 일, 사, 일, 사, 일, 일. 요거 세 가지. 여섯 가지고. 그 다음에 이, 이, 이 해서 한 가지죠. 총 열아홉 가지 나오겠네요. 음? 자, 이 번은 A에서 D로 가는 경로의 수입니다. 일단 첫 번째 A에서 어, 바로 D로 갈 수는 없죠. A에서 B로 거쳤다가 D로 갈 수 있을 거고요. 자, 두 번째는 A에서 C로 거쳤다가 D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A에서 B로 가는 경우 세 가지, B에서 D로 가는 여섯, 두 가지니까 여섯 가지, C로 가는 경우 두 가지, 여기 네 가지니까 여덟 가지. 두 경우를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열네 가지가 나오고요. 자, 삼 번은 넓이가 이인 사각형을 만드는 모든 경우수니까 어, 일단 우리가 사각형의 종류가 직사각형도 있고요. 그죠? 평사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직사각형 넓이가 이가 돼야 되지? 그러면은 위에도 이, 가로 곱하기 세로가 이가 돼야 되니까 뭐가 있나? 잠깐만, 여기가 이, 구, 이. 어, 맞네. 자, 그럼 직사, 정사각형은 안 되네, 여기서. 그죠? 정사각형은 넓이가 일밖에 안 나와. 그래서 직사각형 또는 평행사변형. 넓이 똑같잖아요. 그죠? 평사. 요 경우를 먼저 생각해보고, 두 번째는 사다리꼴.
사다리꼴인 경우 생각해보면 돼요. 그래서 일단 높이가 일이 되기 때문에 가로가 이인 경우가 되면 되죠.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그러면 위에서 어, 평사나 직사가 윗변 아랫변 같기 때문에 위에서 어, 이가 되는 경우가 이렇게, 그죠? 길이가 이가 되는 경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나타나죠. 세 가지가 나타나고 윗부분에서 그 다음 아랫부분도 여전히 세 가지가 나타나죠. 그래서 평사나 직사가 넓이가 이가 되는 경우 아홉 가지가 나타나요. 사다리꼴이 되려면은 자, 윗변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아랫변이 삼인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을 거고요. 또는 거꾸로 윗변이 삼이고 아랫변이 일인 경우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음. 그럼 윗변이 일인 경우면 일인 경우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나타나고요. 그리고 아랫변이 삼인 경우는 하나, 두 개가 나타나요. 이 경우 곱할 거니까 이게 여덟 가지가 나타나고요. 이건 뒤집어져 또. 얘도 여덟 가지가 돼요. 총 경우의 수가 구 더하기 팔 더하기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은 서로 다른 필통, 서로 다른 필통 네 개, 서로 다른 볼펜 두 개를 넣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서로 다른 필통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배열, 어, 순서 있게 배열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서로 다른 볼펜인 거니까 A, B란 볼펜이 있으면은 얘가 각기 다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필통에 넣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개, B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남은 세 개 중에 하나가 될 거니까 그게 결국에 사 피 이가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A와 B를 순서 있게 넣겠다. 이런 얘기가 돼요. 사 곱하기 삼이 되는 거니까 열두 개가 되고요. 자, 오 번은 자, 요거는 뭐 많이 풀었죠. 그죠? 가장 많이 인접해 있는 놈이 B니까 B의 색깔을 먼저 칠해볼까요? B 들어갈 수 있는 게 네 가지죠. 자, 그러면은 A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세 가지가 되고요. C는 두 가지, D도 두 가지가 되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사십팔 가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서로 다른 흰색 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검은색 모자가 있는데 같은 줄에 같은 색 모자를 진열할 거니까 일단 첫 번째인 경우가 여기에 윗줄에다가, 그죠? 흰색을 할 거고 밑에다가 검은색 모자를 배열할 거예요. 그럼 흰색 모자를 배열할 거니까 세 개 중에서, 그죠? 두 개를 뽑아서 순서 있게 배열을 하면 되는 거죠. 서로 다른 모자이기 때문에 그 모자가 여기 있, A란 모자가 여기 있는 경우랑 여기 있는 경우는 다른 경우잖아요. 그죠? 음. 삼 피가 되겠고 검은색은 그냥 뭐야? 삼 피 삼이 되는 거죠. 삼 피 삼. 이 경우는 여섯 가지, 이 경우는 삼 팩. 얘도 여섯 가지네. 음.
그래서 둘이 곱하니까 이 경우 삼십육 가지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위에 줄에가 위에 줄이 검은색, 그래서 아랫줄을 흰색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여전히 얘도 삼십육 가지죠. 같은 원리니까. 그래서 요 경우, 요 경우 더해주면은 칠십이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칠 번입니다. 자, 다섯 명이 오 인승 자동차에 타려고 한대요. 그러면 어, 일단 운전석 다섯 명인데 오 인승이니까 여기가 운전석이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을 보조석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는 앞좌석, 여기 뒷좌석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A, 이 운전석에는 A와 B만 앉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그죠? 운전석에 앉는 경우가 A 또는 B니까 두 가지가 되겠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의 케이스 A가 여기 앉았어요. 그럼 남은 네 명이 막 돌려 앉겠죠. 그죠? 그 경우 사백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사십팔 가지가 되겠고요. 팔 번은 어떤 모임의 열쌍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총 인원은 스무 명이 되는 거죠. 그죠? 어. 자, 악수를 한대요. 부부끼리 악수하지 않는데. 그럼 일단 우리가 부부를 생략하고 악수를 하려면 두 명인 거니까 이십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요. 이게 전부 다 이제 악수를 하는 경우죠. 여기서 누구를 뺄 거냐? 부부끼리. 그죠? 부부끼리 악수를 하는 경우를 빼주면 되죠. 그 부부끼리 악수하는 경우 열 가지잖아요. 왜? 열, 열 쌍이 있으니까 부부끼리 악수하는 경우 열 가지. 그죠? 어. 자, 백구십에서 얘를 빼니까 백팔십 가지가 되겠고요. 자, 구 번은 집합 A 원소가 일, 이, 삼, 사다라고 되어 있고요. A와 B의 교집합 공통분이 두 개래요. 그러면은 A 원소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겠죠. 음, 그 경우 여섯 가지가 나올 텐데 하나의 케이스 여섯 가지 중에서 어, 만약 B가 일과 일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B는 일과 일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고요. 삼은 있으면 안 되고 사도 있으면 안 되죠. B가. 그 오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칠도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경우죠. 그러니까 이 경우는 몇 가지야? 여덟 가지죠. 요거 두 가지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없고 해서 두 가지 해서 총 여덟 가지가 나오죠. 그 둘이 곱하니까 사십팔 가지가 정답이 돼요. 자, 부모를 포함한 가족 여섯 명 중에서, 그죠? 자, 부모를 포함해서 부모가 있고요. 나머지 네 명의 가족이 있어요. 그래서 총 여섯 명이 있는 거예요. 자, 부모를 포함해서 네 명이 일렬을 선다라고 했었으니까 일단 부모는 포함했으니까 두 명만 더 뽑으면 되죠. 그래서 네 명의 가족 중에서 두 명을 뽑았어요. 그러니까 네 명이 된 거죠. <coughs> 네 명이 됐으니까 그 네 명을 일렬로 배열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coughs> 몇 가지야? 사 곱하기 삼, 육, 그리고 이십사니까 백사십사 가지가 나오죠. 그죠? 백사십사 가지.
그 다음에 십일 번은 남학생과 여학생 두 명을 일렬로 세워, 세우려고 하는데, 남학생은 키가 작은 순서대로 쓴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남학생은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학생을 세우는 경우는 한 가지죠. 한 가지. <coughs> 자, 남학생 세우는 경우 한 가지인데, 음, 여학생은 어떤 위치에도 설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학생 두 명인 거니까 여자 두 명이 이웃하지 않게 설 수도 있고요. 여자 두 명이 이웃해서 설 수도 있겠죠. 어, 경우를 나눠봐야 되겠네. 그래서 여자 두 명이 이웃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여기 사이사이에, 그죠? 남학생들 사이사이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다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뽑아서 배열만 해주면 되죠. 스무 가지. 자, 이웃한다는 얘기는 여자가 두 명이 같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웃해서 들어갈 자리를 선택하면은 여전히 다섯 가지가 돼요. 근데 여자가 A, B 이렇게 쓰는 경우나 B, A 쓰는 경우 다른 경우, 경우잖아요. 그래서 그 경우 두 가지 해서 열 가지, 총 서른 가지 나오겠네요. 자, 십이 번은 A에서 A로의 함수니까, 자, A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요. 자, A에서 A죠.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답니다. 일 대일 대응이래요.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에프엔 더하기 일, n이죠. 자, 두 수의 차이가 일이란 얘기는 연속된 두 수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연속된 두 수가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자, 연속된 두 수가 나올 수 있는 경우 다섯 가지가 있겠고요. 자, 앞에 게 더 크죠? 요 일 차이인데, 그러면은 하나의 케이스를 따져보면은 또 차이가 오가 나왔다는 얘기는 육과 일밖에 대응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얘가 일에 대응이 되면 요 이는 육에 대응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잖아요. 그죠? 요게 이렇게 대응이 되어야지만 에프엔 더하기 일, 에프엔은 오가 나온다. 이런 뜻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섯 개 중에서 하나의 케이스를 잡아둔 거죠. 그럼 나머지 삼이 갈 수 있는 거는 남은 네 개 중에 하나니까 네 가지. 삼이 갈 수 있는 거는, 아니, 사가 갈 수 있는 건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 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입니다. 자, 일곱 단짜리 계단이 있답니다. 일곱 단짜리 계단이 있는데, 자, 한 단 또는 두 단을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한 번에. 그러면 칠 단을 오르는 경우가, 자, 칠을 만들면 되거든요. 한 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일곱 번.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고요. 또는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두 계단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또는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두 계단, 두 계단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한 계단, 두 계단, 두 계단, 두 계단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더 이상 없어요. 자, 이걸 잘 생각해 보면 일곱 자리 중에서 첫 번째는 일곱 자리 중에서 이가 들어갈 자리를 선택할 건데 없잖아요. 그죠? 여기 한 가지. 자, 얘는 여섯 계단 중에서 이가 들어갈 한 자리를 뽑으면 되겠죠. 그죠? 여섯 가지. 다섯 자리 중에서 이가 들어갈 자리 선택할 거니까 열 가지. 네 개 중에서 이가 들어갈 세 자리를 선택할 거니까 네 가지가 나오게 돼서 전부 다 더하니까 스물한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다은이가 열 명 중에, <clears throat> 열 명 중에서 다섯 명만 집에 초대를 한대요. 초대하는 경우니까 열 명 중에 다섯 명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이백오십이가 나오고요. 자, 초대하거나 쌍둥이를 둘 다 초대하거나 초대하지 않는 경우래요. 둘 다 초대하는 경우는 두 명을, 열 명 중에 두 명을 초대했단 말이에요. 열 명, 아, 두 명이 쌍둥이인데 다섯 명만 초대할 건데 두 명을 초대했으니까 남은 여덟 명 중에서 세 명만 초대하면 되고요. 또는 여덟 명 중에서 쌍둥이를 빼면 남은 다섯 명을 초대하면 돼요. 근데 팔십삼이나 팔십오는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팔십삼을 계산해보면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 여기 삼 팩이죠. 그죠? 오십육이네. 오십육이 두 개 있으니까 백십이 가지가 되겠고요. 자, 십오 번은 자, 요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어떤 새 시험지 A, B, C 세 사람이 시험을 봤어요. 근데 각자 자기 시험지를 채점하지 않는 경우는 두 가지가 돼요. 두 번째, A, B, C, D 이제 네 명이죠. 네 명이 각자 자기 시험지를 채점하지 않는 경우는 아홉 가지가 됩니다. 이거 암기를 해 두시는 게 편해요. 자, 그럼 다섯 명 중에서 두 명만 자신의 이름표를 고른다라고 했으니까 다섯 명 중에 두 명 자신의 이름표를 고를 두 사람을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남은 세 사람은 자신의 이름표를 선택하면 안 되는 거죠. 어, 그 경우가 몇 가지야? 두 가지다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스무 가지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십육 번은 서로 다른 상자 다섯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의 공을 넣을 건데 빈 상자가 세 개가 있대요. 그럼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네 개의 공을 넣을 두 개의 상자를 선택해요. 그죠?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상자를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A 상자, B 상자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 개의 공을 선 뽑아서 넣어야 되죠. 어떻게 넣을 수 있어? 하나, 세 개 넣을 수도 있고, 두 개, 두 개 넣을 수도 있고, 세 개 하나 넣을 수도 있죠. 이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다른 경우죠. 어, 얘는 A 상자에 하나를 넣은 거고, 얘는 A 상자에 세 개를 넣은 거니까. 이 경우는 네 개 중에서 하나를 뽑아 A에 넣을 거고요. 남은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서 B에 넣겠다는 얘기죠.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 A에 넣을 거고, 남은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B에 넣는다는 얘기고요. 얘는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서 A 상자에 넣을 거고, 남은 하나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음, 하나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B에 넣겠다는 얘기죠. 요거 네 가지고, 이거 여섯 가지고, 요거 네 가지죠. 또 요 경우가 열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사십 가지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